안녕하세요. 은실네 작은 행복입니다. 오늘은 나의 모든 걱정을 가져갈 천사 인형을 오르골 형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인형 패턴을 두꺼운 종이에 옮겨 패턴을 만들어 두세요. 몸통 원단을 반 접어 두고 패턴을 그립니다. 몸통은 하나, 얼굴 하나, 팔 두 개를 그리시면 돼요. 창구멍을 남기고 완성선을 따라서 촘촘히 홈질해 주세요. 홈질한 부분을 너무 잡아당겨 원단이 울지 않는지 확인하고 매듭해 주세요. 시접을 남기고 잘라줍니다. 저는 핑킹 가위로 잘라주었는데 일반 가위로 자르셨으면 모든 둥근 부분에 가위밥을 넣어주세요. 뒤집어서 솜을 채워 넣습니다. 몸통과 얼굴은 솜이 삐져나오지 않게 창구멍을 꿰매줍니다. 목 쪽에 있는 솜을 아래로 조금 내려서 목이 납작하게 되도록 만져두고요. 그 위에 얼굴을 겹쳐서 지그재그로 달아주세요. 팔은 끝으로 갈수록 솜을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시접을 안으로 꺾어 넣어 접힌 상태로 홈질에 당겨 몸통의 팔 달릴 위치에 달아주세요. 반대편 팔도 같은 방법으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치마 원단을 치수대로 잘라 겉이 보이도록 두고 위쪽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와서 선을 그어 놓으세요. 겉길이 마주보게 반 접어서 옆선을 꿰매줍니다. 뒤집어서 아랫단의 시접을 정리해 줄게요. 시접 처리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접으셔서 최대한 촘촘하게 홈질해 주시면 됩니다. 치마 밑단은 시접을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요. 치마 윗부분도 시접을 꺾어가면서 최대한 끝부분에 홈질해 줍니다. 이때는 주름 잡아 입히는 부분이라 홈질을 촘촘히 해줄 필요는 없어요. 인형에 입혀 겨드랑이 아래에서 흘리내리지 않게 몸통과 같이 고정해 주시고요. 선을 그어둔 부분도 홈질해 줘어 고정해 주세요. 하늘색 펜 자국은 물을 뿌려 없애주었어요. 금사 레이스를 겉과 안을 구분해 겉길이 마주보게 반 접어서 옆선을 꿰매줍니다. 뒤집어서 허리 부분을 홈질해 줍니다. 인형에 입혀 홈질한 부분을 당겨줄 거예요. 지난번 페트병 인형에 사용된 생수병 잘라둔 것을 오르골에 끼워보니 인형 크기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오르골 크기에 맞춰서 생수병의 입구를 잘라주었습니다. 이 리터의 생수병을 대충 눈어림으로 잘라주고요. 다시 오르골에 끼워보아 오르골 높이에 맞춰서 펜으로 표시해 잘라주세요. 오르골의 가장자리에 글루건을 듬뿍 쏘아 잘라둔 페트병을 그대로 붙이세요. 이때 기울어지지 않게 똑바로 서 있도록 붙이셔야 됩니다. 인형을 끼워 세워보았어요. 힘없는 치마가 두 겹이라 그런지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치마가 퍼지지 않아 이뻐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속치마를 입히기로 했어요. 금색의 지그재그 트림을 사용해 상의 어깨 라인을 따라 팔 연결 부분을 가려주면서 붙여주었어요. 글루건을 조금씩 쏘아가면서 붙여주세요. 허리 부분은 레이스 위에 금색 구슬줄을 묶기만 해주었어요. 정면보다는 한쪽 옆에 묶어주세요. 머리는 정확한 재질은 잘 모르겠고요. 양모 비슷한 재질의 웨이브가 있는 형태예요. 살짝 잡아당겨 웨이브가 풍성해지도록 해준 다음 머리를 어떤 형태로 붙일 것인지 정해 글루건으로 붙일게요. 글루건 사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실로 꿰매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저는 우선 꼬리부터 머리 애교머리로 두고요. 머리 뒤통수에서 앞쪽으로 돌려 글루건으로 고정해 주었어요. 머리를 꼬아가면서 고정해 주세요. 뒤통수에서 한쪽 귀 옆부분을 글루건으로 고정해 주세요. 머리를 꼬아가면서 앞머리를 만들어 주고요. 반대편 귀 옆부분에도 글루건으로 고정해 주세요. 글루건이 마를 때까지 꾹 눌러 두었다가 떼세요. 남은 머리는 뒤통수 빈 공간을 채워가면서 글루건으로 붙여 고정해 줍니다. 글루건을 사용해 붙이실 때는 우선 머리를 어떻게 붙일 것인지 정해서 글루건을 쏘아 머리를 붙이고 마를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리지 않고 머리를 만질 경우 거미줄처럼 머리가 엉켜 붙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머리가 튀어나온 부분은 가위로 조금 잘라 정리해 주셔도 괜찮아요. 화면으로 보면 쉬워 보이지만 쉽지는 않아요. 머리 왕관은 한쪽에 비스듬히 붙여주세요. 눈을 그려주고 아이섀도우와 볼터치를 해주었어요.
천사가 들고 있는 마술봉을 만들 거예요. 손잡이는 면봉의 나무 부분을 잘라서 금색 리본을 양면 테이프로 감아 붙여주었습니다. 별 모양의 장식을 손잡이 끝에 붙여 마술봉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마술봉을 글루건으로 인형 손에 한번 붙여주시고요. 그 위에 다시 한번 꿰매주세요. 이렇게 한번 꿰매 주셔야지 떨어지지 않고 오래 붙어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등 뒤 날개를 붙일 부분을 정해서 글루건을 사용해 날개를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걱정 인형으로 오르골 천사 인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은실네 작은 행복과 함께 인형 만들기에 도전해 보시기 바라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